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그래.
엄마.
짜장면.
어.
난 짜장면 그냥 별로 그렇게 안 좋아하는데 왜?
아, 아니 그냥 짜장.
짜장면 해줄라고? 아들이 해줘 먹으면 맛있겠지 뭐.
알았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현지에서 먹힐까에 나온 이연복 셰프님의 짜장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현지에서먹힐까 이연복 셰프님의 짜장면은 간짜장이에요. 지난번에 간짜장은 제가 한번 올렸는데 그래도 약간은 다르니까 현지에서먹힐까 스타일로 다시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물입니다. 중화면, 제가 대형마트랑 동네 조금 큰 마트에 가봤는데 없었고 식자재 마트에 가서 샀습니다. 그리고 목살 250g, 그 다음에 양파 3개, 애호박 반 개, 대파 한 대 흰 부분, 생강 엄지손가락만큼,
손가락 겁나 크네.
오이 3분의 1 정도, 오징어 다리 한 마리 분량이랑 새우 10마리. 소스입니다. 집에 흔히 있는 간장, 전분, 설탕, 식용유, 그리고 집에 흔히 없는 굴소스, 치킨파우더, 황두장, 춘장. 황두장은 중국 된장인데 제가 식자재 마트에도 없어서 인터넷으로 샀습니다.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볶음 춘장이 필요한데 식자재 마트에 가니까 2.5kg 9,000원이었나? 춘장 볶은 걸 팔더라고요. 근데 뭐 제가 그렇게까지 춘장을 많이 쓰겠나 싶어서 저는 그냥 1,000원 주고 요거 하나 샀어요. 얘를 볶아서 사용할 겁니다. 먼저 고명용 오이 채 썰기 3분의 1 정도 채 썰어주시면 됩니다. 일렬 종대로 정렬시키고요. 탁탁탁탁 친 다음에 줄을 맞추고 양파, 파도 양파 정도 크기로 이렇게 세로로 자른 다음에 애호박, 이게 다 컸는 것 같은데 이 호박고 애호박이라니. <laughs> 돼지고기 250g도 아까 양파 정도 크기로 얇게 썰어서 채 썰고 90도 돌려서 찬물에 씻어서 탱글탱글하게 유지해줍니다. 그리고 오징어도 마찬가지로 찬물에 씻어서 탱글탱글하게 유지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물전분.
춘장이랑 기름을 1대1로 해주시면 돼요. 카놀라유 100ml, 종이컵 반. 기름 온도가 어느 정도 오르면 굵은 소금을 한 개 넣으세요. 이 정도. 약간 있다가 올라오고 바로 올라오면 조금 온도 높은 거거든요. 굵은 소금 한 개 넣어서 이 정도 되면 불을 약불로 바꾸고 춘장을 4큰술 넣어줄게요. 그리고 얘들을 빨리 흩어주세요. 하나하나 풀어준다는 생각으로. 온도가 낮아졌다 싶으면 온도 높여가면서 이렇게 얘들을 하나하나 이 알알이 다 튀겨지도록 흩어줍니다. 온도가 높으면 얘들 타거든요. 타면 안 돼요. 흩어지면 들어서 보면 보이나? 구멍이 이렇게 뚫려요. 구멍이 뚫리면 망설이지 말고 바로 기름째로 부어주세요. 면 삶을 물을 끓여놓고 강불로 한 뒤에 아까 전에 춘장 볶은 기름 4큰술, 기름 온도가 오르면 불을 약불로 낮추고 생강 탁 내고 그 다음에 파 불을 올리고 돼지고기, 고기가 이렇게 어느 정도 익었다 싶으면 간장 한 큰술을 여기다 때려 부으세요. 그래서 날려줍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갈색이 됐으면 양파 절반, 양파가 이렇게 겉이 투명해지면서 익었으면 애호박을 넣어주세요. 애호박. 자, 이제 호박도 어느 정도 익었다 싶으면 남아있는 양파를 다 넣습니다. 다 넣고 이거는 살짝만 한번 이렇게 볶아주세요. 얘도 다 볶아버리면 그 간짜장의 아삭아삭한 식감이 죽어요. 그래서 살짝만 볶고 불을 낮춘 다음에 치킨파우더 3분의 2큰술, 굴소스 1큰술, 새우는 오징어 넣고 섞어주고 설탕 반 큰술, 황두장 한 큰술. 소스가 섞였으면 마지막으로 춘장을 넣어줍니다. 춘장은 이제 정해진 게 아니고 색깔을 보고 간을 하셔야 돼요. 한 숟가락. 색이 아직 진한 갈색이 안 나왔죠? 그래서 한 큰술 더 추가합니다. 마지막으로 물 전분 넣어서 걸쭉하게 만들어 줄게요.
오케이, 끝. 이제 면을 삶을게요. 물이 팔팔 끓으면 요거 중화면 2개 넣어줘요. 이 면은 이제 끝부분이 살짝 이렇게 투명해지면 다 익은 거예요. 불 끄고 찬물에 씻어줄게요. 면을 찬물에 씻어두고 빠른 속도로 고명량 달걀 후라이, 기름 낭낭하게 두르고요. 얘는 약간 튀기듯이 해야 돼요. 흰자 부분이 바삭바삭하게. 자, 면은 이렇게 반 접어서 쫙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이야, 아, 진짜 맛있습니다. 중국집에서 시킨 간짜장 맛 비슷하게 나고요. 이 양파도 아삭하고 춘장도 볶아서 구수해요. 그리고 면도 정말 맛있어요. 중국집만큼은 아니지만 불맛도 나고요. 자, 저는 따라해 볼 만하다고 생각하는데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집에서 직접 깨끗하게 원하는 해산물을 넣어서 꼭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자, 다음에는 에어프라이어를 활용한 깐풍만두, 유림만두로 찾아뵙겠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아, 이거 왜 하는데?
<laughs>
<laughs>